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이 원하시는 엠케이전자를 공부를 해봤는데, 이거는 조금 볼 때까지는 우와 우와 하다가 나중에 가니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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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그런 기분, 뭐 좀 이렇게 뭔가 과거에 좀 집착해 있는 기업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기분 들었어요. 엠케이전자 10,150원, 2029년 11시 기준이고 시가총액은 2,200억, 상장 주식수는 2180만 주, 외국인은 4%를 가지고 있고 PER은 49배, PBR은 0.6배, 동일업종 19배, 최고가는 13,750원 이렇게 돼 있네요. 차트는 뭐 이거 뭐 멋대로네. 자, 10년차 홈페이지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홈페이지 누르면 이런 식으로 딱 돼 있어. 자, 이런 식으로 번역 활성화, 뭐야, 번역도 되네 이거. 자. 방금 내 그거 지금 안 하면 에이 그거 할걸. 요렇게 됐고, 기업 개요, 남다른 전문성으로 앞서가는 엠케이전자, 자본금 109억으로 시작했어요. 2019년 기준 영업이익 22억, 자본금 109억에 영업이익, 매출액이 3,500억인데 영업이익이 22억이면 뭐다? 326, 3359, 37, 21, 7% 아니지, 100%, 10%가 35억인데, 350억인데, 맞죠? 0.3%가 얼마고? 22 나누기 3,500은 0.06 영업이익. 그러니까 얘가 내가 뒤에 가서 우와 했던 게, 이거 영업이익률이 너무 형편없어. 순이익률이 1%였어, 1%. 근데 자회사들이 빠방해가지고 모든 걸 커버하는데, CEO 인사말, 대표이사 사장 이진입니다. 여기는 대주주와 대표이사가 달라요. 대표이사 이분은 34년 근무를 했는데 대표이사로 그냥 타이틀 하는 거고, 대주주는 지금 차용성, 차정, 차환정 뭐 하여튼 그거 있어요. 이제 홀딩스 그 대표. 이제 이 대주주는 계속 몇 번 바뀐 것 같아. 가치 및 경영 전략, 뭐 그리고 뭐 본업 역량 강화, 뭐 롱 런 달리고 달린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뭐 하는 회사냐면 반도체에서 본딩 와이어 선을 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주는 가는 선 금으로 됐든 은으로 됐든 그거 하고 이게 이렇게 구슬 solder ball 하면서 구슬 만드는 회사인데, 보면은 나와요. 한번 보자. 2008년부터 98년부터 골드 와이어 제조 기술 특허, 이렇게 이런 기술은 있어. 기술은 있어. 코스닥 1000억 달성, 97년에 코스닥이 상장되고 2년 연속 40% 이상 성장, solder ball 사업, 이게 기판과 밑에 연결해가지고 연결하는, 선으로 연결하지 않고 볼로 구슬로 연결하는 copper wire, 동 와이어 생산, solder ball 생산 600억 개 돌파, 무상증자 50% 실시, 뭐 BW 2008년 solder ball 판매 2000개 돌파, 뭐 2000억 개 돌파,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암코 Best Class Raw Material상 뭐 이런 거 다 뭐 많이 받았는데, 그리고 한국토지신탁을 지분 보유 최대 주주가 된다. 한국토지신탁이 자회사예요. 생뚱맞게 건설회사인. 자, 사업 영역. 요게 실리콘 칩이고 요게 에폭시야. 요게 에폭시 몰딩 돼 있거든. 이게 반도체인데 요게 볼 구슬 달리는 거. 요걸 볼이라고 하고, 요거 실리콘 칩에 요즘은 옛날에는 그냥 다 반도체가 다리가 달리고 그냥 꼽아졌는데 그런 식으로 안 하고 이제 요거를 넓다한 CPU라 생각하면 돼. CPU 안에 보면 요걸 에폭시를 제거하면 이런 실리콘들이 장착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근데 이런 거를 연결하는 요걸 bonding wire. 그러니까 여기에 붙이고 여기에 붙이려 그러니까 아주 가늘거든. 머리카락에 뭐 한 몇 배 뭐 이렇게 가느니까 요걸 이렇게 장착시키는 기술 요런 거를 하는 회사인 거지. Gold bonding wire, 뭐 동 copper bonding wire 이런 거. 요런 거는 이렇게 주석으로 되어 있는 solder ball, 요게 볼, 요런 걸 전기통하는 거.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신세대가 이고 이제 지금 이게 설계 방식 이런 식으로 다 설계하고 있는 거지. 옛날은 그냥 다리 lead frame 밖으로 다리가 나와가 그냥 끼우는 거잖아, 납땜하고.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 바로 장착하는 방식 이런 식이 많다. 뭐 이런 식으로 됐고, MKE 자체 개발 제조 설비가 있어서 solder ball도 만든다. 수억 개를. MKE solder ball 장점, 원천 기술 확보, 자체 제조 기술 설비가 있고 영업 기반 확대 우위를 할 수 있다. 그럼 뭐하노? 원가가 너무 많이 들었는데. 사업장, 용인본사, 시흥공장, 음성공장, 중국공장, 중국까지. 근데 굉장히 넓어. 글로벌 마케팅, 인텔, 삼성, TSMC, SK하이닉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전 세계에 다 들어간다 보면 돼. 이런 걸 이렇게 160억 개의 고객사가 있고 월 평균 거래 고객수가 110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매출 전 세계 한 시장 3위 정도는 커버하고 있을 기라. 3, 4위 정도를. 검사장비 85%를 점유하고 있다. 이 바로 한국, 대만, 중국, 동남아시아 시장은 전체 반도체 조립 공장이 이 회사가 아니라 조직도 볼 거 있나? 넘어가고 윤리강령 볼 거 없다. 이거 공지사항, 우수 공급업체, 반도체 우수 공급업체, Excellent Supplier Award 도시바에서 딱 공급받는 거지. 이제 NK 뿌리 기술 전문 기술 기업. 이게 기술은 좋아, 다 좋아. 근데 원가 왜 이렇게 많이, 많이 들어가노? 아, 참 마음에 안 드네. NK 대표 매일경제 출발, 뭐 0.1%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우수 협력업체 수상, 뭐 이런 거. 동영상 볼 거 없고, bonding wire 요 기술 이렇게 여기 반도체거든. 안에 까보면은 녹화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삭삭삭삭삭. 요게 이제 아주 전자현미경으로 본 게 아니고 이게 뷰웍스나 이런 데서 현미경이란다. 요거 이렇게 카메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인다. 이거 있겠지. 이게 20, 40나노, 33나노, 28나노 이런 거. 1나노가 10억 분의 1이거든. 머리카락이 10억 분의 1, 1mm에 10억 분의 1. 그러니까 이게 42나노면 얼마나 가는 게, 하여튼 머리카락보다 가는 선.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이렇게 정제 공정에서 용해, bonding wire 이렇게 실 같은 거를, 선 같은 걸 연결하는 거지. 정제공 이렇게 해가지고 딱 용해 주조해서 감아서 이렇게 싹 가늘게 뽑아가 열 처리하고 뭐 이렇게 실을 씩 감아 하면 비싸겠지. 이걸 다 이렇게 금으로 만들든지 12kg, 6kg 이런 거지. 2kg 이렇게 해가 와이어 다이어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와이어도 50나노, 뭐 26나노, 나노 맞나 이거 수치가 UM, 이거 금으로 된 거, 은으로 된 거, 뭐 동으로 된 거, 이렇게 bonding wire 요 판에다가 요 판을 싹 연결해가 타닥 타닥 용접 탁 시키는 거, loop span, ball rack, 뭐 ball bonding 뭐 이런 거, switch bonding 뭐 이런 것들을 이어서 한다. 있어 보이지? 골드, 금으로 하는 bonding. 그러니까 이게 4N은 9가 99.99, 9가 4개 들어가면 4N, 9가 3개 들어가면 3N, 99.9, 9가 2개 들어가면 99% 이런 거. 그거 순도가 99%, 99.9, 99.99. 만약 9가 9개 그러면 99.99999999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월덱스 이런 거는 99.99999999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Photoresist 9, 9 12승 막 N 12승 막 이렇게 하잖아. 99.999 이런 걸 써야지 된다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하는 거. 영어로 적혀놨다 이것들이. AG base 이런 것들 또 나오고요. 그림만 보면 대충 알겠지 이런 거. 맞지? 이렇게 bonding wire 이렇게 장착한 거잖아. 지금 장착한 사진에 이게 반도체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한 거지. 실처럼 싹 요 가늘게. 자, 요거 뭐야? 요것도 이렇게 장착한 거지. 판에 다 붙인 거. 요걸 확대하면 요래 된 거지. 요렇게 탁 싹 붙인 거. 요래 탁 붙인 거. 요게 탁 탁 붙는 거지. 이렇게 용접 비슷하게 탁탁 하는 거지. 자, 기존의 bonder 추가 장비 없이 에어 상태에서 bonding이 가능. 이런 것들 다 해놓으면은 이게 현미경 이게 그걸로 보면은 이렇게 잘 보인다. 뭐 원자 현미경 이런 거 있잖아요. 그 Power Systems 이런 데서 보면 동 현미경 이제 금은 비싸니까 요게 금이었거든. 근데 이제 금은 비싸니까 조금 더 싼 걸로 하면 어떻겠냐 만들어내는 게 동, 알루미늄, 은 뭐 이런 것들, 뭐 다른 주철 뭐 이런 거, 주철 아니겠다. 그런 식으로도 좀 하고 있다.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동은 좀 더 싸니까 그런 것들이 있고, solder ball 이렇게 이런 볼들 요거 바닥에 요 반도체 바닥에 이렇게 장착되는 거 연결하는 거. 이것도 이렇게 연결하려고 하면 선을 끼우려고 하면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구슬을 이렇게 박아 놓는 거라. 구슬을. 그럼 구슬은 전기통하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 반도체 회로와 요 판을 연결하는 메인보드 CPU 막 그런 거 생각해야 되고, 그런 거. 구슬 이렇게 방금 들은 거지. 이거 먹으면 안 돼. 뱃속에서 불어나. 750나노 막 이렇게 150나노 이렇게 작으면 작을수록 단단하면은 그거 작으면 작을수록 기술력이 더 필요하겠지. 그런 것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5나노에서 이게 나노가 모르겠다, 사이즈는. 하여튼 작은 놈에서 좀 큰 놈까지. Solder ball, 이걸 solder ball을 한다. 영어로 적혔네. CCSB, CSB 제조공 옛날에는 98년도에는 BGA 방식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렇게 2005년부터 이렇게 그림만 봐, 그림만. 이렇게 2015년부터는 구슬이 달리고 이렇게 bonding wire 방식으로 장착을 한다. 요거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됐는데 이제는 구슬이 열이 돼서 충격을 흡수하면서 여기에 chip damage가 덜 가면고 이런 것들도 된다. 이게 에폭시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것도 말이지. 굴, 쿠보 이렇게 단면을 보면은 깨끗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180 나노겠다. 이게 엄청나게 하여튼 눈에 보이도 안 하는 거, 막 그런 것들. 요 단면도 이런 거 딱 싹 잘라 보니까 계란이 나오네. 이런 거지. Solder place, 요거는 이제 이렇게 바르는 거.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게 뭘 좀 이렇게 전기가 잘 통하게 뭐 하든지 뭐 할 때 좀 바르는 거, 이게 구리스처럼 바르는 거. 이게 설명 갑자기 헷갈린다. 요거는 또 solder bar, solder bar, solder bar로 만드는 solder bar겠지. 그런 거겠고. EVM, 요거는 엠케이전자 이제 증착 재료, gold base 합금으로 웨이퍼 박막을 형성하는데 사용되는 핵심 재료, 요렇게 한다. 핵심 재료. 자, 이런 소재도 있고, 타겟, 요거는 이제 엠케이전자, 뭐냐, 이건 뭐야, 전도성 박막을 형성, 이건 또, 이것도 박막을 형성하네. 타겟, 몰라, 넘어가. 타입, 요거는 이제 이게 전자파 차폐, 방열 이런 거, 전도성 이런 거를 이렇게 막든지 충격 보호하는 이제 뭐 이렇게 껍데기 기술, 코팅 기술, 필름 기술 이런 것들. 이제 전자파도 차단하고 방열하고 이런 것들. 적용하는 분야는 반도체, 뭐 이렇게 칩, 뭐 전자 배터리, 뭐 이렇게 전자파 안 나오게 하는 것들, 그리고 뭐 열 안 빠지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만든다. 근데 이런 매출은 별로 없어. 얘들 bonding wire 매출이 거의 93% 정도, 93% 정도니까 이것만 보아도 돼. 지금 다른 거는 기술은 개발했다고 하는데 매출이 거의 안 나오니까 뭐 무시해야지 뭐. 오버뷰. 이거 뭐야? 오버, 이렇게 순수 반도체 packaging 회사, gold bonding wire GBW, 이렇게 아무것도 생판 없는 데서 시작해가 지금에서 만들어냈다. 패키지 화학 관련 기술 59건. 기술은 많아, 기술은 많아. 기술은 많은데 남는 게 별로 없어. 그게 문제지. 기술은 많은데 남는 게 별로 없어. 비전, 이렇게 역사 봤잖아 아까 전에. 역사 사업 설명 가도 나올 건데, 이렇게 자기들이 micro solder ball 개발했다. 세계 최초 99.9 gold wire 만들어냈다. 뭐 copper 65나노 low K 적용 만들어냈다. 신기술 인증받았다. 세계 최초 bonding wire 양산 개시했다. Solder ball. 이게 기술은 좋은데 돈이 안 돼. <laughs> 아니, 돈이 너무 적게 안 됐는데 살아남았다는 건 뭐다? 그만큼 딴 데서 못 해가지고 많이 팔았기 때문에 살아남았지. 근데 이게 너무 약해, 약해. 마진이 너무 약해. 1. 몇 프로 뭐고.
에이, 참. Capacity, bonding wire 테스트기, solder ball 테스트기, 뭐 이건 뭐 이렇게 테스트기, 뭐 이렇게 micro structure 뭐 이렇게 이런 것들, 화학 뭐 이런 것들 영어로 적혔네. 못 알아보게. 자, 이거 회사 소개 이거 누르면은 아까 다 봤잖아. 이거 회사 소개, 주요 재무, 뭐 자회사, bonding, copper wire 아까 전에 봤던 거 맞지? 이거 한국토지신탁 주요 재무 19년 액면가, 이건 자본이고, 주요 재무 영업이익률, 이거는 그거 뭐고 합친 거거든. 자회사하고 다 합쳤어. 연결해서 하면은 이 정도 나와. 원래도 한 11% 나왔어. 순이익률 10%고 ROE는 한 7% 정도 나왔는데 부채율은 한 10, 114%. 얘들 MK전자만 하면은 영업이익률이 3%인가 2% 되고 순이익률이 1. 몇 프로 돼버려. 원가가 한 95% 된다. 원가가 95% 된다니까. 원가가 아 참 판관비, 아 원가란다. 그렇지. 원가만 한 95%, 판관비 한 2%, 3%에서 뭐 띄고 함께 순이익률 1%다. 하, 안타깝다 이거. 내재가치 같은 소리하고 있네. 씨. 자, 주주 현황 이 봐봐. 오, 이게 자사주 있고 오션비 홀딩스 특수관계인 여기에서 차 누구지? 갑자기 생각 안 난다. 그 차 회장이 최대 주주야. 그거가 오션비 홀딩스를 가지고 있고 다 가지고 있어. 대주주라 보면 돼. 주식정보, 재무정보 받고 IR 자료 없던데. 분기보고서만 있고 주주총회 안 가봐서 모르겠고 recruit 채용 소식 14년부터 채용했지만 지금까지 사람 들어온 적이 없다. 인재상, 프로페셔널 열정과 복리후생 뭐 이런 거 있고 인사제도, 창의와 자유를 존중한다. 능력, 평균 근속 연수는 한 7년 정도 되는 것 같아. 전형 절차 1차, 2차 실무진, 1차 실무진, 2차 경영진 면접, 제출 서류 이렇게 제출하고 생산관리, 가공 출고, bonding wire 생산. 근데 공장 가동률도 한 60% 정도밖에 안 돼. 뭐 막 좀 이렇게 아이템은 좋은데 기술은 좋은데 아 안타깝다. 나머지 사업 설명은 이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